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친구 중고차 프렌즈 이지훈 프렌즈입니다. 친절. 아, 저희가 또 오늘 기아의 에스유브이 특집으로 또 좋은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자, 모두가 탐낼 만한 그런 차, 어떤 차량을 준비했는지 보시죠. 아우, 색상이 예쁩니다. 기아의 올뉴쏘렌토 디젤 이 점 영 이륜구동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멋있는 외관 한번 둘러보시고 이 차량에 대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중고차프렌즈 부자도 시작합니다. Fire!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Girlfriend, you gotta learn to fight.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Keep your eyes on the prize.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You gotta want it with all your might. Girlfriend, you gotta learn to fight. I know you're gonna be alright. You wanna make your way in this crazy.
자, 외관을 둘러보셨습니다. 저희가 지금 광택 작업이 끝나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상품화 돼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한 설명 빨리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 올뉴쏘렌토 디젤 이 점 영 이륜구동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 좋습니다. 연식 이천십육 년 삼월에 등록이 됐고 주행거리는 칠만 이천 킬로미터. 그렇기 때문에 엔진 미션 에이에스가 그대로 오 년 십만이 남아있다라는 점 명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색상은 이제 dark gray죠. 쥐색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주 색상이 예뻐요. 변속기 오토, 연료는 디젤 배기량 이천 씨씨, 차종은 에스유브이로 들어가죠. 자, 이 차량이 처음에 나왔던 신차가는 삼천백오십만 원에 이거 around view가 들어갔네요. 또 내비게이션 및 around view, 그리고 사운드가 현대기아의 제이비엘 사운드 시스템 고가죠. 요게 이십, 이백이십오만 원, 파노라마 선루프가 백십삼만 원, 스타일 투 패키지가 팔십삼만 원, 요 멋있는 또 사구 램프죠. 사구 램프. 그리고 이제 어, 알루, 아니, 알루미늄 휠이 아닌 저 크롬 휠 장착이 스타일 투 패키지입니다. 총 합의 삼천오백칠십일만 원에 출고가 되셨습니다. 게다가 완전 무사고, 단순 교환 하나도 없고 완전 무사고, 그리고 보험 이력이 빵원, 빵원인 차량. 저희가 현재 이천만 원 미만인 천구백구십구만 원에 현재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저랑 같이 외관을 둘러보시죠. 깨끗하죠. 본네트 깨끗하고요. 이 그릴 라인 또한 깨끗합니다. Around view가 있기 때문에 전방 카메라가 있고요. 그리고 등급이 높기 때문에 전방 감지 센서도 있죠. 라이트 부분도 깨끗하죠. 자, 사구도 엘이디 사구 램프 끼고 있습니다. 자, 아까 드린 말씀드린 알루미늄 휠이 아닌 크롬 휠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남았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램프 깨끗하고 여기 옆에 또 around view를 실행시켜주는 카메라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앞문이라든지 뒷문 쪽도 딱 그쪽에서 찍어주시면 눈에 띌 만한 스크래치 전혀 없으시죠. 그리고 또 요런 거, 요런 액세서리를 해놓으셨네요. 여기 이제 뭐 돌방이라든지 이렇게 문 닫고 할 때 스크래치 나지 말라고 요거는 뭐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자, 앞뒤로 이렇게 다 해놓으셨고요. 뒤쪽 휠 상태도 깨끗합니다. 자, 뒤로 따라오시면 쏘렌토 이니셜 name과 함께 테일 램프는 레드와 화이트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스크래치가 전혀 없는 모습 한번 둘러보시고, 옵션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열어볼까요? 전동 트렁크죠. 적재 공간 굉장히 넓죠. 아유, 안에 실내도 이렇게 깨끗하니 사용을 잘 하셨네요. 열어주시면 여러가지 또 이런 용품들이 있습니다. 닫아주실 때도 품격 있게 눌러주시고, 따라오시면 조수석 라인, 우측 라인 보여드릴게요. 우측 뒤 휀다도 깨끗하죠. 그리고 휠 상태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또 그쪽 측면에서 쭉 찍어주시면 스크래치라든지 흠집이 전혀 없다라는, 문콕 하나 없네요. 깨끗한 외관을 띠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 램프도 스크래치 난 곳, 깨진 곳 전혀 없이 돼 있죠. 자, 앞 휀다 쪽도 매끈하고요. 그리고 앞쪽 휠 상태도 완벽하네요. 자, 본네트 열어서 엔진 소리 한번 들으시죠. 갑시다. 뿅. 자, 저희 올뉴 쏘렌토 본네트 열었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그러니까 처음에 나왔던 부품들도 순정 그대로 스티커들이 Don't touch me 이렇게요. <laughs> 이런 식으로 다 붙어있죠. 게다가 뭐, 뭐 볼트의 체결도 풀었던 흔적 전혀 없고요. 보, 어, 본네트 위쪽도 부식 하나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시동 한 마리 잘 걸렸고요. 엔진 떨림. 아우, 디젤인데도 이 정도로 굉장히 떨림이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 길이 잘 들여져 있다는 뜻이겠죠. 닫았을 때는 이 정도로 소음이 굉장히 적네요. 안에 들어가셔서 실내 내부 옵션 설명 드리시죠. 갑시다. 띠용. 자, 저희 올뉴 쏘렌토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어우, 관리를 너무 잘 돼 있어서 일단은 뭐 실외관도 깨끗했지만 내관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옵션 설명 빨리 드리겠습니다. 위쪽에는 개방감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저 뒤쪽까지 원터치 형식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앞쪽에는 이씨엠 미러 하이패스죠. 대시보드도 깨끗 깨끗하게 사용을 하셨습니다. 씨디 플레이어와 블루투스, 제이비엘 사운드를 쓰고 있고요. 정품 에이브리 모니터와 내비게이션 이런 식으로 터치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및 전방 카메라 around view, 주차하실 때 굉장히 편하시겠죠? 라디오 계열의 버튼들. 그 밑쪽으로 오시면은 dual auto 에어컨, 자, 운전석의 열선 핸들, 그리고 이제 여름엔 통풍, 겨울철엔 열선도 일, 이, 삼 이렇게 일, 이, 삼 단계 조절이 다 됩니다. 그 밑쪽으로는 유에스비 포트와 aux 단자, 시거잭. 자, 보시면은 여기 무선 충전, 원래 쏘렌토에는 무선 충전 기능을 설치할 수 있는 옵션이 없죠. 하지만 차주님께서 싸제로 이렇게 무선 충전 올려만 놓으시면 충전이 됩니다 하셨습니다. 자, 이제 뭐 재떨이겠죠. 재떨이와 컵홀더, 키는 스마트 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전방 감시 센서가 있다 보니까 on off, 이게 전방 카메라입니다. D를 놓고 앞을 보시면 전방이 또 나와요. 이것도 저희 거 소레, 예, 스포티지 좀 이따가 리뷰를 할 겁니다. 자, stop and go, 아니 stop and go는 이쪽에 전자식 파킹 제가 찍어 볼게요. 자, 스타트 버튼은 핸들 오른쪽에서 이렇게 사용감이 전혀 없죠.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 핸들에 쭉 보시면 오른쪽엔 크루즈 컨트롤과 왼쪽엔 스티어링 휠 리모컨, 그리고 앞쪽에는 레인 센서, 오른쪽엔 오토 라이트, 왼쪽엔 미끄럼 방지, 그리고 이제 뒤에 이백이십 볼트 전동 트렁크 뭐 이런 거겠죠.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도 있고요. 어, 요거는 주시는 건가요? 어허, 블랙박스 서비스, 이게 선이 있는데 없는 줄 알았더니 블랙박스 서비스 드린다네요. 그냥 장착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사시는 분 돈 벌었네. 자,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리죠. 자, 시트는 브라운 시트를 쓰고 있고요. 시트 상태 너무 깨끗해요. 생활 주름도 안 보이시죠? 그리고 조수석도 walk-in과 함께 전동 시트가 되고 시트도 브라운 시트. 자, 좋은 게 보시면 밑에 발판도 가죽으로 해놓으셨는데 그 위에 한 번 더 코일 매트를 사용을 하셨습니다. 자, 뒤쪽 보여드리죠. 자, 후석은 뒤에는 사람을 안 태우셨구나. 이거 뒤에는 그냥 새 거예요. 새 거, 시트 새 거. 뭐 사람이 탔던 흔적이 없습니다. 뒤에도 armrest 컵 홀더도 있고요. 그 앞쪽에는 공조기 라인과 뒤에는 유에스비 포트와 이백이십 볼트 충전 볼트, 그리고 시거잭이 이렇게 있네요. 자, 창문 쪽을 봐주시면 열선 시트까지 일 단, 이 단 조정 가능하죠. 아, 옵션 짱짱합니다. 저 휴대폰 무선 충전 아주 좋네요. 자, 그러면 짤막한 영상 보시고 마무리 들어갑시다. 뿅.
자, 저희 올뉴쏘렌토 완벽했죠. 자, 외판 상태도 깨끗했지만 실내 내부까지 정말 깨끗한 그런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게다가 또 이제 발판 같은 경우도 이중으로 해놓으셨고, 뭐 이런 좀 먼, 좀 결벽증이 있으셨나? 정말 이런 먼지 들어가는 게 싫어서 이렇게 두 군데도 해놨고, 이제 문 사이에 그런 것도 액세서리도 이렇게 카바를 해놓으셔가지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죠. 휴대폰 무선 충전 기능도 잊지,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자, 저희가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 영원인 차량, 저희가 현재 엔진 미션 에이에스 남아있죠. 천구백구십구만 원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말 빠른 판매가 될 걸로 예상이 되네요. 자, 이쪽으로 나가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자, 남은 하루 잘 보내십시오. 친절.